쿠웨이트 석유공사와 국제공동비축계약 서명식 개최. 한국석유공사는 10월 31일 쿠웨이트 석유공사인 KPC와 쿠웨이트 현지 KPC 본사에서 국제공동비축 계약 서명식을 가졌습니다. 지난 2023년 초 KPC가 국제공동비축 사업에 대한 의향을 표명한 이후 양사 CEO 면담과 지속적인 실무협의가 진행됐으며 지난 6월 공동비축 추진 MOU와 이번 서명식을 갖게 됐습니다. 이를 통해 한국석유공사는 울산 비축기지 내 400만 배럴의 중동산 원유를 선제적으로 유치함으로써 국내 수급 안정에 기여하고 석유 수급 위기 대응 능력을 강화할 수 있게 됐습니다.
We call them at K-drama or K-pop and called K-culture, are getting more attention in Kuwait. So, with this ceremony, I'd like to propose an idea of K-friendship, Kuwait and Korea, starting with a K. Thank you.
한국석유공사는 앞으로도 안정적인 석유 수급과 위기 대응 능력 강화를 위해 지속적으로 국제협력을 확대해 나갈 예정입니다.